말씀의 제목은 절제의 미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네.
현 시대는 참 풍요의 시대예요. 특히 우리나라는 많은 것들로 부유해요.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중고등부를 중등부인가 이렇게 맡아서 했을 때 그 교회는 한 몇천 명 정도 되는 교회였는데 분란이 나가지고 어떤 분란이 나느냐, 여러분 듣기 조금 그렇겠습니다만 저는 솔직한 목사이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그 교회 목사님 은퇴하실 때 원래 전별금으로 좀 큰 교회들은 이제 전별금을 드리게 되어 있어요. 원래 어떻게 하는 방식이냐면 이제 병 이제 은퇴 목사님, 원로 목사님 돌아가실 때까지 매달 이제 사례를 얼만큼 드린다. 원래 규칙은 자기가 원래 받는, 제가 만약 우리 교회에서 삼십만 원을 받잖아요. 여러분 모르죠? 제가 삼십만 원 받아요. 우리 교회에서. 그러면 예, 한 거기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면 한 이십사만 원 정도 그걸 매달 돌아가실 때까지 드리는 거야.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그러지 말고 나는 그걸 일시에 달라. 내가 지금 은퇴해서 칠십 살이니까 내가 뭐 팔십 세까지 구십 세까지 산다 생각 이십 년치를 일시에 달라 그런 거예요. 그럴 수 있죠, 그죠?
네.
이론적으로 따져보면. 그런데 그 금액이 따져보니까 그 교회의 금액이 십삼억을 달라 그런 거야. 십삼억 지금부터 십 년 전이에요. 그때 시, 지금도 크지만 그때도 크죠.
네.
물론 그 교회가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 큰 교회예요. 그러지만 그거를 현금으로 달라, 일시에 달라 했기 때문에 이슈가 됐어요. 예, 돈이 없는 시대도 아니고 그 목사님이 뭐 못 사는 것도 아니고 아파트도 다 있고 한데도 그렇게 되면 따지고 보면 이제 원래 받는 사례가 예, 우리가 생각하는 걸 생각하면 우리 교회는 뭐 작으니 그렇지만 보통 좀 큰 교회는 만약 천만 원이다 한 달에 그럼 일억은 일 년에 일억은 되죠.
네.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십 년이면 십억이고 이십 년이면 이십억이 되는 거예요. 이론적으로 따지면. 그렇지만 그게 이제 다른 교회들 작은 교회들 비교하고 이런 거 따져보니까 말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걸 처리하고 나중에 조금씩 조금씩 달라 이런 걸로 이제 얘기를 해 받고 뭐 했는데 이제 그런 거예요. 풍요. 돈만 봐도 한국 교회가 그렇게 부유한 교회도 있고 이런 또 못 사는 교회도 있고 또 없어지는 교회도 이번 코로나 때문에 예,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교회가 문을 닫은 교회가 이백여 개가 넘습니다.
매일 말하는 게 아니고, 아, 그 통계치 한 달 사이에 그래요. 얼마나 많겠어요, 따져보면. 그런 안타까움 있는 교회를 도, 돕는 교회도 있지만은 그걸 그냥 방치하는 교회도 있고, 우리 총회에서도 농어촌 교회에 월세를 내고 있는 교회들은 지원해준다 이런 게 있었는데 우리는 월세를 안 내니까 안 받았습니다만 그런 교회, 선한 움직임을 하는 교회도 있는데 풍요 속에서 빈곤은 같이 있죠. 항상 부자가 있는 반면에 가난한 자가 있는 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속인데 제가 그때 이제 중학교 중등부 애들 사용한 중등부 애들만 한, 한 육십 명 정도 됐고요. 그리고 교사만 한 삼십 명이 돼. 얼마나 큰 교회다 보니까 그리고 봉사할 사람들이 많아요. 그것은 또 반증이 되는 게 봉사해야 눈에 사람들 눈에 보이거든요. 무슨 뜻이냐면 사람들 눈에 보여야 다음 임직할 수가 있어. 집사님이 될 수도 있고 권사님이 될 수도 있고 장로님이 될 수도 있고 그래야지만 일부러 예, 교사를 하는 거야. 실제로는 정말 내가 교사하고 싶어서 하는 그런 분들보다 그래야 매년 문제가 되는 건 교사 목사님 또는 전도사님 나는 이번에 일이 있어서 다 내년에는 봉사 안 할랍니다. 이런 사람이 있겠죠. 그러면 그걸 설득하고 다니는 게 사역자들 일이야. 아이고 이 한 해만 더 수고해 주십시오. 그러면 막 버팅기면서 알았어요. <laughs> 이제 그러면 해주면 감사한데 안 하고 가는 건데 대부분 그러면서 어떻게 됐냐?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사실은 봉사를 안 하면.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때 조사한 게 뭐냐? 세계에서 가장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가 뭐냐? 네팔이래. 네팔. 팔이 네 개라서. 아니 안 웃으시네. 웃으셔야 돼. 팔이 네 개라니까. 네팔. 한 명 빼놓고. <laughs> 그 나라 백성이 제일 행복하대. 제일 못 살고 작은 나라예요. 근데 불교 영향권에 있는 나라인데 행복하다 생각해. 공기도 희박하고 먹을 것도 거의 없는 나라예요. 척박한 나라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은 국민들이 어, 관광객들이 오면요. 에베레스트 산 있고 이러니까 그 집 날라주면서 조금 받는 요거 갖고 먹고 살고 이러는 나라인데, 그러던데 나는 자기들은 그래서 숨 쉴 수 있는 공기 있고, 왜냐면 그 위에 에베레스트 산 꼭대기는 숨을 못 쉬거든. 그래서 숨 못 쉬는 병도 많이 걸려요. 공기가 없어가지고. 그 밑에는 숨도 쉴 수 있고, 뭐 자기가 기른 양인지 산 양인지 몰라도 있어도 그런 거에서 젖도 짜가지고 먹고 뭐 이런 거 할 수만 있어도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근데 우리나라는 각 집에 티비 한 대 없는 사람 거의 없지요. 두 대 정도, 저희도 뭐 많을 땐 세 대까지 있어 봤는데 두 대 정도도 다 있잖아요. 또 컴퓨터 없는 집이 어디 있으면 거의 웬만하면 다 있고, 핸드폰 손전화 다 있죠. 거의 다. 이런 그 기준 따지면 우리나라가 세계 오 위에서 십 위 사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나라 국민의 행복지수는 백 위가 넘어간대. 이제는 백오십여 개 나라, 뭐 정확하게 백구십 개가 뭐 소수민족까지가 있는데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상대적인 비교의식이 작동하기 때문이에요. 옛날에 호구조사 할 때 너 집에 전화기 있노? 전화기 딱, 아, 너 집 잘 사구나. <laughs> 우리 마을에서도 전화기가 몇 대 없었어요. 우리 집, 저희 집도 고등학교 때 갈 때까지 전화기가 없었어요. 저희 몇, 어, 작은 삼촌은 있었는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이렇게 돌리는 게 <laughs> 그죠? 예, 그런 것도 없는 거예요, 전화기가. 그리고 또 저 특별히 가끔 전화하는 게 티비 있냐? 그러면 마을에 한 대 있었고 말고 한 거 아닙니까? 티비 있냐? <laughs> 그래가지고 이야, 너 집 티비 보러 간대나? 막 풍년 속의 빈곤. 예, 요즘에는 많이 있지만은 그렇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는 예, 욕심 두 가지가 나와요. 욕심. 성령의 욕심, 즉 소욕. 그리고 다른 것이 뭡니까? 예, 육체의 욕심이라는 게 나와요. 성령도 욕심이 있어요. 성령의 욕심을 열심이라 그래요. 다른 말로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 게 오늘 본문의 얘기인데 절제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이십이 절부터 나오는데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보면 다음 주에 숙제예요. 다 외워오셔요. 외워오신 분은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아홉 가지입니다. 이거 생각 잘 안 나요. 의외로 외우려면. 예. 아홉 가지예요. 거기서 제일 마지막에 언급된 절제에 대해서 오늘 얘기합니다. 절제. 절제에 대해서 얘기해요. 성령의 열매. 우리 한국은 지금 넘치는 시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어요. 자기 집에 신발 한 켤레 가지고 이때까지 십 년 신었다. 손 들어보세요. 최소 두 켤레는 될 거 아닙니까? 안 돼요. 두 켤레도 없어요. 사모님, 우리 집에 만찬 신발 갖다 주세요. 두 켤레도 없대잖아요.
내 좀 주라고요.
버릴까 말까 좀 고민하는 게 있잖아. 막 갖다 주세요. 그냥. 요새 신발 따라서 뭐 버리는 사람 잘 있나요?
버리자 보지 나 주다 쓸 거다.
<laughs> 아, 이거 지겨워가지고 옛날에 어떤 제 친구 하나님이 하도 안 따르니까 막 <laughs> 시멘트에 막 비비더라고. <laughs> 좀 따랐다 해가지고 새거 좀 바꾸려고. 아이고, 그래요. 요새 <laughs> 안 따라요. 그죠?
예.
양말도 빵꾸 나갖고 <laughs> 바꿔 신는 사람 요새 잘 없지요. 옛날에 기버서 신었는데 양말이. 그런 양말 한 개도 요새는 잘 안 땁니다. 나일론 제품 뭐 이런 거 땁니까?
자기 욕심에 매여 살든지 성령의 열심을 따라 살든지 인생은 반드시 두 개 중에 한 가지 속해 돼, 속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야 된다고 오늘 말씀해야 합니다. 성령의 열매가 삶 가운데 나타나야 되는데 성령의 사람이 아니냐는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그 속에서 나타나고 있느냐, 최소 몇 가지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알든 모르든 나타나고 있어요. 예수님 생각하면 기쁩니까 안 기쁩니까? 기쁘면 벌써 희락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 보면 불쌍한 마음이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아, 저 사람 예수 믿고 죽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듭니까 안 듭니까? 들면 그게 사랑이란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막 시비 걸어도 아이고 참아야지. 그럼 뭐가 나요? 오래 참으면 열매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남들이 막 뭐 화날 건데 나는 화가 한 개도 안 나. 화평이 쫙 물결 치고 있는 거예요. 자비. 아이고 어느 누구 좀 돕자. 우리 교회 매달 누구 돕자 하는데 자비로 헌금 내고 있죠? 예, 그게 자비한 마음이에요. 양선, 충성, 온유, 교회적 봉사, 설거지. 오늘 내가 했구만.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게 그게 예, 충성이에요. 쉬운 게 아니에요. 저 같으면 아 집에서도 설거지하는 지겹다. <laughs> 설거지 안 하란다. <laughs> 그럴 수 있겠. 우리가 한 두 달인가 세 달 만에 밥을 먹는데 쉽지 않아요. 예. 그 다음에 온유함. 온유한 축복이 가장 크다고 말하고 있어요. 땅을 축복으로 봐요. 집에 땅이 있는 사람 있죠? 우리 집에 땅 아들 이름 다 해주고 없습니다. <laughs> 그런 사람도 있을 텐데 <laughs> 땅이 있었던 사람들은 온유한 거예요. 안 그러면 땅을 안 줘요. 히브리인들 사고방식엔 땅은 모두 다 하나님 거예요. 근데 우리 에, 에, 대한민국에서는 땅은 이제 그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소유하고 있는데 에, 뭐냐 하면 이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으리니 마태복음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가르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절제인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있어요. 돈도 많고 친구도 많고 집에 뭐 옥도 많고 구두도 많고 이쑤시개도 많고 <laughs> 어떤 집에 가기 이쑤시개가 없어. 그거 찾는다고 쇼를 쇼를 해. 하다못해 기후 미는 거 있잖아. 그 면봉이 없어가지고 손가락으로 파다가 피났대요. 안 나보시는 분은 몰라요. 저는 가끔 이렇게 손톱 생각 없이 파면 피가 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절제가 얼마나 중요한가. 왜 마지막에 두었을까? 모든 건 풍성할 수 있어요. 성령의 열심을 따라서, 성령의 열정적인 열심을 따라 살아가면 돼요. 다 칭찬을 만해요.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까지 선을 그어야 된다는 걸 아유, 넘치는 게 좋잖아요, 목사님. 아니에요. 넘치는 거 좋아요. 하지만 절제돼야 된다는 거예요. 봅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의 마음에는 두 가지 힘이 작동되고 있어요. 그에게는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의 힘만 작동하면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체의 힘도 작동한다는 거죠. 육체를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교인들은 잘 그렇지 않습니다만 밥을 먹다가 저, 저게 밥그릇이 밥이 더 맛있어 보이네. <laughs> 아, 저 그릇이 예쁜데 왜 나는 맛 생기기도 이상한 그릇에 주노? 뭐 이런 생각 들 수 있죠. 그 이건 육체적인 생각이에요? 성령의 생각이에요? 육체적인 거예요. 육신의 안목, 이생의 자랑이 있는데 육신의 안목에 저기 좋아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 뭐가 있어요? 나무의 떡이?
맛있습니다.
그래 보여요? 나무의 떡이 더 크다 아니었나? <laughs> 어쨌든 나무의 떡이 어쨌다 그래 보였다는 거예요 지금. 자, 구원받기 전에는요 육체의 지배를 받고 살았어요. 좀 전에 이제 권사님도 얘기했지만은 예, 나무 때 가지고 보일러 하는 사람, 응? 그죠? 또 기름 보일러 떼는 사람, 저 서울에 있으면 도시가스 보일러도 있죠. 예, 저 도시가스 하다 여기 왔는데 여기는 전기 판넬이더라고요. 저 초창기 와가지고 전기 판넬 때문에 적응이 안 돼서 애먹었어요. 그래서 제 아는 어, 이웃교회 목사님 내외가 도와준다 해서 저 사택을 전체로 바꿀 수 있도록 돈을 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바꿀까 말까 그때는 짐이 별로 없어서 고민했었어요. 사실은 제가 적응이 안 돼갖고 판넬집에 처음 잡았거든요. 사모님도 지금도 적응 못하고 있지만은 힘들어요. 그래갖고 가면 목사님 너무 힘드니까 그 교회가 좀 여유가 있으니까 지원해준다 하더라고요. 뭐 팔백만 원이지 구백만 원 다 해준대. 처음에는 고민해서 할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이제 전 목사님이 그 그래도 정성 있게 해놓은 걸 갑자기 우리가 하면 되나 이래 싶어서 보류해서 안 했어요. 뭐 어쨌든지 간에 어쨌든 지금 지나왔죠. 어쨌든 그런 사람에 따라서 그것도 괜찮은 사람도 있는데 또 그게 안 맞는 사람이 있는 거야, 체질에. 왜냐하면 그, 그게 그 목사님이 왜 그런 마음을 품느냐 보니까 새 아파트를 성도들이 이제 그게 새로 신흥으로 성장하는 교회라 뭐 어, 갑자기 이제 하나님 모아주셔가지고 몇백 명이 되는 거예요, 교회가. 그래서 여유가 생기니까 뭐 건물도 짓고 이래 하는데 아파트도 새로 딱 구해줬어요. 아파트. 새 아파트. 좋지요. 그런데 새 집 증후군이 있는 거야. 그것도 어떤 사람들 괜찮잖아. 근데 예민한 사람들은 그게 못 견디는 거예요. 아픈 거예요, 몸이. 아토피가 생기고 먹는 게 소화가 안 되고 토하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그 집에서 나와서 이사를 다른 데로 간 거예요. 좀 지은 지 좀 된 대로. 그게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그죠? 네, 그런 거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욕심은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나한테 더 유익이 되는 걸 찾아요. 그죠? 근데 성령의 욕심은, 성령의 생각은 다른 누군가 유익을 끼칠 게 뭐 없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제가 예전에 이제 학교 공부를 다닐 때 볼펜이나 이제 이 샤프나 연필 몇 가지, 몇 개나 항상 더 여유 있게 가져갔어요. 왜냐? 다른 누군가 혹시 안 가져오거나 부러지면 내가 빌려준다는 생각으로. 예, 그랬던 거예요. 그게 쉬운 것 같아도 항상 더 챙겨가야 되니까 주머니에 챙겨가면 퉁퉁해지고 필통에 챙겨가면 꽉 차겠죠. 그리고 들고 가면 십 그램이라도 더 무겁겠죠. 십 그램 더 무거운 거 모르는, 모르시군요. 운동해보면 알아요. 그 십 그램 더 무거운 게 얼마나 <laughs> 무거운지. 그 차이. 성령의 욕심, 성령의 열심은요, 다른 누군가 유익을 끼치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 이까지 좋아. 이까지 정말 좋아요. 이까지 좋은데, 이런 아홉 가지 열매 가지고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건 참 예수님의 품성이다 싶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어떤 그리스도인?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표식이에요. 그러므로 신앙인의 삶의 목표가 설명의 성령 열매 맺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 중에 오늘 절제는 뭘 말하고자 하느냐 보는 거죠. 부유한 사회, 부유한 나라, 모든 것이 쉽게 생산되고 쉽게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쉽게 얻는 건 쉽게 버려지기도 합니다. 쉽게 버려지기도 해요. 모든 것이 쉽게 대량 생산이 되고 대량으로 폐기되기 쉬운 사회입니다. 이 말은요, 사람도 기계처럼 쉽게 버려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한국의, 한국의 청년들이 쉽게 직업을 못 구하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쉽게 버려지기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는 아르바이트, 뭐 기간제, 뭐 인턴 이런 말이 없었어요. 사실은. 옛날 있긴 있었죠. 재봉틀, 미싱할 때 미싱사 보조, 견습 이런 게 있었어요. 견습. 드럭 드럭 하려면 좀 배워야 잘못하면 손 찢기죠. 드럭 어 피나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거 안 하려고 견습이라고 해서 그래. 그렇지만 원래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걸 왜 그러냐? 사람의 가치를 낮게 보기 때문에 사람들을 그렇게 된 거예요. 그것은 잘못됐어요. 그것은 풍요로운 사회 속에서 사람을 진짜 존중받아야 되는데 사람의 가치를 격하시킨 하나의 행동이고, 궁극적으로는 사탄 마귀가 사람들을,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하고 사람들 사이에, 사이를 벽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뭐가 필요하냐? 그게 절제가 필요해요. 절제하면 이런 부분들을 알아챌 수가 있어요. 막아낼 수가 있어요. 성경에 말하는 또 절제를 볼까요? 어떤 그리스도인이 사랑이 넘치다 보니까 이웃을 잘 돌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집안은 내팽개치고 밤늦게 들어오고 자녀를 안 돌봐요. 아, 난 봉사해야 돼. 교회 봉사해야 돼. 또는 저쪽에 어, 사회복지 기금 가서 그 기금 모으는데 도와줘야 돼. 이런 거 하다 보니까 맨날 밤늦게 들어와요. 남편은 맨날 쫄쫄 굶어요. 아들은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얼굴 어떻게 생겼더라?
그래요. 그러면 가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정 파괴됩니다.
예, 예, 파괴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그럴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화목의 영이에요. 화해하려고 오신 거예요. 그런데 가정이 해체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것은 절제라는 거죠. 알맞은 만큼의 사랑의 봉사를 했으면 귀가해서 집을 돌봐야 하는 것이 옳은 거라는 것이죠. 어떤 그리스도인이 예수 믿고 기쁘다고 시도 때도 없이 웃고 다녀요. 그거 좋은 거죠, 그죠? 그런데 시도 때도라고 그랬잖아요. 시시때때로. 그런데 장례식장 가서도 시시시 웃어. 계속. 이러고 땡기 장례식장에서. 그러면 어떻겠어요? 사람을 세 글자로 말해요. 미쳤다. 이렇게 말해요.
머리 꼭
머리에 꽂꽂은 거다 사람이라 생각해요. 절제는요, 성령 열매에 속해 있습니다. 성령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고 살아가야 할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는 메시지가 크지요. 오늘 본문에는 정, 욕심 두 단어로 축약해주고 있어요. 본문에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이십사 절 육체와 함께 그 정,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정, 정, 초코파이 정이에요. 이거 이때 말하는 정, 정욕, 그 다음에 탐심, 욕심을 말해요. 십자가 희생에 못 박아야 돼요. 그게 절제예요. 정 때문에 하나님이 그르치는 경우를 많아요, 사실은요. 교회에서요. 정말 인물은 교회 봉사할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옆에 알던 사람이고 어제 저녁에 나 밥 사주더라. 이래 되면요, 그 사람 편을 들어버려요. 교회도 그런데 사회도 안 그럴까요? 이왕이면 다 홍치마다. 그런데 적응하는 게 아닌데 이왕일 때 밥 얻어먹은 사람, <laughs> 이왕이면 돈천원 찔러준 사람한테 찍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응. 아이고, 제가 며칠 전에 어느 분이 밥을 사주기 먹긴 먹었는데 밥 사주는지 모르고 갔다가 먹었어요. 저도 나쁜 놈 될 뻔했네요. 차후 선거에 걸리거든요, 사실은.
부산 사람들이 사람이었지.
뭐 무슨 김영란법인지 삼만 원까지가 된다는지 만 오천 원까지 뭐 그거까지 계산 다 하더라고. 만 오천 원짜리 밥 먹고 몇천 원짜리 선물 받으면 안, 초과 안 된다 이런 거 계산해가지고 밥 사주더라고요. 자, 그런 자인 줄 알았으면 안 갔을게요. 그런데 더 웃기는 소리 들었어요. 어?
그만 소풍
아니, 사회 선거도 돈이 난무해서 난리가 나는 판에, 응? 교회 큰 중, 응? 중직, 자, 전국적인 교회니까 그렇죠. 양이 크죠. 전국 교회에서 장로를 하는 그런 거 하는데 무려 이억을 썼다는 거예요. 헐. 저한테 이백만 원만 줘도 짜장면 많이 사 먹겠는데.
참. 물론 이제, 이제 돈을 썼다는 얘기가 뭐 복합적이죠. 이렇게 브로슈물도 돌려야 되잖아요. 그죠? 나 출마했습니다. 이런 거 돌리는 비용도 있어요. 물론 사회에서 돈을 주는 게 아니고 보조해 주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자기가 다 만들어야 되거든. 그리고 차비 뭐 이런 것도 다 들고. 그렇지만 좀 그렇다. 그죠? 네. 그래, 그, 그, 그렇게 써야 되나? 하나님 주신 돈을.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제가 마음이 조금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데 하나님은 성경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그런 걸 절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욕 일어나죠. 근데 하나님이 이걸 기뻐할까 아닐까의 기준을 잡아서 십자가에 이걸 기도하고 못 박을 때, 박을 때 안 부끄러, 안 부끄러워야 되겠죠. 정욕과 탐, 내게, 나한테서 나는 정욕, 정 때문에 판단할 때, 또 욕심, 탐심이 생겨서 할 때, 내가 십자가에 같이 하나님한테 예수님하고 같이 못 박히는데 이거 들고 가가지고 못 박히는데 하나님이 슬퍼할까 아닐까 이걸 기준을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정 때문에 하나님을 그르치지 않아야 되겠다. 교회 중요 결정 등을 정 때문에 굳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때는 정열, 정열, 정욕 절제해야 돼. 욕심도요. 주의 일한다고 너무 열심내어 적절히 쉬면서 일해야 되는데 어떤 선교사 한 명이 있어서 제가 안타깝더라고요. 삼십이 안 됐어요. 이십구 살에 이제 두, 이제 그분이 소천하시는데 이십구 살이면 애기죠. 너무 하나님이 주신 감동의 열정이 밖에 가서 그 지역 가서 전도한다고. 아, 우리나라 얘기가 미국 얘기예요. 미국 선교사. 근데 사람들이 아이고 너 지금 이렇게까지 몸을 몰아치면 죽는다 힘든다 그런데도 아니야 나는 괜찮아 하나님이 힘 주실 거야 하고 가서 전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그래요. 하지만 이십구 살에 요절하는 걸 하나님이 원하셨을까요? 물론 하나님 큰 틀에서 원하실지 몰라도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상식적인 선에서 보통 사람은 최소 오십, 육십은 살잖아요. 그죠? 그렇게 몸을 무리해가면서 하나, 금방 이렇게 하는 거 하나님 원하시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쉴 때 쉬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칠 일 걸리 살릴 그래 삼 일 만에 하면 아 너 대단하다 칭찬은 들을지 모르지만 그게 한두 번이어야 되죠. 그게 계속 몰아치면 몸이 견딥니까? 못 견딘다는 거예요. 정욕이 탐심이 일어날 때 또 어떤 세상적인 일을 하고자 하는 열심이 생겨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절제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십자가에 갖다 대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정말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신 것에 보탬이 되고 덕을 세우는 것이냐? 그러면 하여 그 일을 하세요. 그렇지 않은데 네가 몸으로 좀 전에 말했던 예를 들었던 선교사처럼 그리고 어린 학생처럼 어린 청년처럼 몸을 혹사시키고 갑자기 요절하면 하나님 그 이십 년 삼십 년 쓰고 싶어 하는데 겨우 육 개월 쓰고 죽는 거 아니에요? 신학교 나와서 이제 딱 그래서 겨우 뭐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는 절제, 절제의 미덕을 기억해야 돼요. 기준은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기준에서 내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같이 정과 욕심을 못 박을 때 같이 못 박을 수 있어야 되는 일이냐, 아니면 부끄러워서 못 박는 일이냐, 못 박고 피해가야 될 일이냐 생각해요. 이 모든 걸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위해 하는 것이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되는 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일을 통해 예수님은 없고 내 영광이 나타나고 내 명예만 드러나게 된다면 그것은 어째야? 절제해서 과감히 잘라버려야 되는 거죠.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표현을 오늘 보십시오. 십자가 사랑이 모든 걸 덮어야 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십자가 없이는 영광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라 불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기 때문인 줄 믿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표현은 십자가 사랑이 우리를 덮어야 합니다. 십자가 사랑이요. 십자가가 나타나기 위해 정과 욕심은 성령의 절제 열매로 재단되어야 해요. 이 모두 본문을 보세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기 위해서예요. 하나님 나라 이십일 절 투기, 술 취함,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엄행, 더러운 것, 호색, 호색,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과 이단, 방탕 이런 덜덜 열다섯 가지 이상 나오는데 내 경향과 경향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어때요? 받지 못해요. 이게 육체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 반대로 성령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기 위해서예요. 풍요 속에 빈곤이 되지 않으면요, 절제의 미덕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사랑은 세상에 가득합니다. 이 사랑은 여러분의 절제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함을 말해요. 절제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드러나기 위해 우리는 절제 미덕을 쌓아, 쌓아가야 해요. 예수님 오실 때까지 쭉 우리는 같이 성령의 열매, 절제 열매.